이 세상에서 교회는 어떠한 모습으로 존재하고 또 존재해야 하는가? 때로는 그 방향을 잃어버릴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성경을 중심으로 본다면 교회가 가야 할 방향은 바로 예수님이 가신 그 길을 따라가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은 바로 이러한 점을 우리에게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지난번 요한계시록 설교한 내용은 두 증인에 대해서인데, 그 두 증인은 감람나무와 또 두 촛대로서 교회를 상징하고 있다는 그런 내용이었습니다. 이 두 증인은 굵은 베옷을 입고 1260일을 예언을 하죠. 즉 완전한 회복의 날까지, 주님이 다시 오시는 날까지 복음을 증거하는 사역을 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은 이 두 증인이 증언을 마칠 때입니다. 7절에 보면 그들이 그 증언을 마칠 때에 무저갱으로부터 올라오는 짐승이 그들과 더불어 전쟁을 일으켜 그들을 이기고 그들을 죽일 터인지요. 증언을 마칠 때에는 증언 사역이 완성될 때입니다. 그때 무저갱에서 짐승이 올라오죠. 갑작스럽게 짐승이 등장하는데 사실은 갑작스러운 것은 아니고 다니엘서에서 이 짐승에 대한 언급이 이미 있었습니다. 다니엘서 7장에 보면 짐승이 나타나서 그 뿔이 있는데 그 뿔이 성도들과 싸워서 성도들을 이깁니다. 이와 같이 이 계시록에도 짐승이 두 증인과 싸워서 이기고 더 나아가서 두 증인을 죽이게 됩니다. 그런데 다니엘서에서 보면 반전이 일어나서 옛적부터 항상 계신 하나님이 성도들을 위해서 원한을 풀어주시고 성도들이 나라를 얻게 되죠. 이 다니엘서를 근거로 해서 이 요한계시록의 두 증인도 짐승에 의해서 처참하게 그렇게 패배를 당하는 것처럼 보이지만 곧 승리할 것이라는 그런 반전의 정황을 기대하게 됩니다. 이 짐승에 의한 두 증인의 죽음은 매우 처절하게 진행됩니다. 이 짐승은 두 증인이 증언을 하는 동안에 무저갱에 있었죠. 짐승이 예수님의 십자가의 사건으로 인해서 결박되어서 무저갱에 갇히게 되었는데 예수님의 재림때가 가까이 오자 그 무저갱에서 나와서 하나님의 백성과 전쟁을 일으키게 합니다. 물론 이 전쟁은 물리적 전쟁이 아니라 영적 전쟁이죠. 사탄과 그리고 교회 공동체가 치르게 되는 그런 영적 전쟁입니다. 이 전쟁은 교회 공동체가 세상에 복음을 증거하고 사탄은 환난과 핍박을 교회에 가하는 그런 양상으로 나타납니다.
그런데 이 전쟁의 절정은 두 증인이 증거 사역을 모두 마칠 때에 짐승에게 죽임을 당하는 것입니다. 마치 예수님께서 이 땅에서 사역을 마칠 때 십자가에서 죽임을 당하시는 것과 같은 그런 상황입니다. 그러니까 패배가 아닌 승리를 위한 죽음인 것이죠. 이 두 증인이 죽임을 당한 곳이 있습니다. 8절에 보면 그들의 시체가 큰 성 길에 있으리니 그 성은 영적으로 하면 소돔이라고도 하고 애굽이라고도 하니 곧 그들의 주께서 십자가에 못 박히신 곳이라. 두 증인이 죽임을 당한 곳은 큰 성, 곧 예루살렘입니다. 예루살렘은 영적으로 소돔과 그리고 애굽으로 불립니다. 그 이유는 예수님께서 죽임을 당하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곳에서 두 증인이 죽은 것은 예수님이 가신 그 길을 두 증인이 그대로 따라가고 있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즉 교회 공동체가 예수님이 가신 그 길을 따라가고 있는 것이죠. 그런데 보통 죽으면 시체를 성 밖으로 내보냅니다. 그런데 두 증인의 시체를 광장에 그 큰 성 길에 버려두어서 많은 사람들이 공개적으로 볼 수 있게 하는 것이죠. 이것은 두 증인의 수치스러움을 아주 극대화시키고 있는 것입니다. 뿐만이 아니라 더 수치스럽게 만드는데 9절에 보면 백성과 족속과 방언과 나라 중에서 사람들이 그 시체를 사흘 반 동안을 보며 무덤에 장사하지 못하게 하리로다. 3일 반 동안 두 증인의 시체를 방치합니다. 그러면서 백성들과 족속들과 방언들과 나라들에게 속한 사람들이 두 증인의 시체를 바라보는 것입니다. 바라본다는 것은 상당한 호기심과 그리고 관심을 가지고 집중하여 주시하면서 보고 있는 것이죠. 짐승에 의해서 두 증인이 죽임을 당한 후에 사람들은 이 두 증인의 죽음을 사사로이 넘길 수 없었을 것입니다. 두 증인을 죽인 이 짐승의 능력에 대해서 경탄하면서 두 증인에 대한 분노의 마음을 가지고 그 시체를 바라보고 있는 것입니다. 승리감에 도취된 그런 모습이죠. 더 나아가서 이 백성들과 족속들과 언어들과 나라들에 속한 사람들은 두 증인의 이 시체를 장사 지내도록 허락하지 않습니다. 이것은 이 두 증인에게 최악의 수치로 여겨지는 일이죠. 일반적으로 지금도 마찬가지지만은 고대 사회에서는 시체를 장사 지내지 못하게 하는 것이 아주 극도의 수치로 여겨졌습니다.
흥미롭게도 이 두 증인의 경우가 예수님과 비교되어지고 있죠. 예수님이 죽으신 후에는 아리마대 요셉이라는 사람이 예수님의 시신을 수습해서 정성껏 장사를 치렀습니다. 그러나 이 두 증인에게는 죽은 자에게 당연히 치러지는 장사하는 일이 허락되지 않습니다. 그것은 이 두 증인이 예수님의 발자취를 따라가되 예수님보다도 더한 수치를 당할 수 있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 왜 이렇게 백성들과 족속들과 방언과 나라들에 속한 사람들이 두 증인에 대해서 이처럼 증오의 감정을 가지고 그러한 수치를 주려고 하는 것인가? 10절에 보면 이 두 선지자, 그 두 증인이죠. 이 두 선지자가 땅에 사는 자들을 괴롭게 한 거로 땅에 사는 자들이 그들의 죽음을 즐거워하고 기뻐하여 서로 예물을 보내리라 하더라. 이유가 나와 있죠. 두 증인이, 즉 땅에 사는 자들, 즉 백성과 족속과 방언과 나라들에 속한 사람들을 이 두 증인이 괴롭혔다는 것입니다. 여기서 두 증인을 선지자라고 부르는데 그 이유는 두 증인이 선지자와 같이 회개를 촉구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두 증인, 즉 교회 공동체가 복음을 전하고 세상에 회개를 촉구한 것입니다. 이것이 땅에 사는 자들에게는 매우 큰 괴로움이었던 것 같습니다. 이 회개의 촉구는 어두움에 빛을 비추는 것과 같아서 어둠 속에서 감추고 싶은 것들이 많은 이들에게는 이 빛을 비추는 것은 괴로운 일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회개할 의지가 없는 자들에게 회개하라는 메시지는 매우 괴로울 수밖에 없는 것이죠. 그래서 땅에 사는 자들이 두 증인의 죽음과 시체를 보고 즐거워하고 기뻐하면서 서로 선물을 보냅니다. 그들을 괴롭게 했던 두 증인이 자기들의 숭배자, 곧 짐승에 의해서 죽임을 당하자 기쁨이 폭발한 나머지 서로 선물을 보내기까지 하는 것이죠. 일반적으로 사람들은 기쁨을 표현하는 행동으로서 서로 선물을 주고받는 것처럼 그렇게 선물을 주고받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두 증인이 죽은 지 3일 반 후에 반전이 일어납니다. 11절에 보면 3일 반 후에 하나님께로부터 생기가 그들 속에 들어가매 그들이 발로 일어서니 구경하는 자들이 크게 두려워하더라. 이 표현은 다 알고 있는 것처럼 에스겔서 37장에서 하나님의 생기가 마른 뼈들 속으로 들어가서 그 뼈가 살아난 사건을 연상시킵니다. 하나님으로부터의 생기가 죽은 두 증인의 시체 속에 들어갑니다. 그리고 두 증인이 살아납니다. 부활한 것이죠. 3일 반 후에 살아난 것은 마치 예수님의 부활을 연상케 합니다. 예수님보다 반나절 늦은 부활이죠.
역시 이 두 증인은 예수님이 가신 그 길을 그대로 따라가고 있는 것입니다. 죽음과 부활에 이르기까지. 그런데 짐승과 땅에 사는 자들은 더욱 두려운 광경을 목격합니다. 12절에 보면 하늘로부터 큰 음성이 있어서 이리로 올라오라 함을 그들이 듣고 구름을 타고 하늘로 올라가니 그들의 원수들도 구경하더라. 이 두 증인이 구름을 타고 하늘로 올라가는 것을 구경하게 됩니다. 두 증인이 부활해서 마치 예수님이 승천한 것처럼 승천을 하는 것이죠. 이 두 증인이 당했던 고난과 수치에 대한 반전의 절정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이 교회 공동체가 예수님의 발자취를 그대로 따라가고 있는 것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승천하셔서 만물에 대한 통치의 지위를 갖게 된 것을 공표하는 사건이었다면 그 자리에 이 두 증인, 즉 교회 공동체도 참여하도록 하는 하나님의 뜻과 계획이 실현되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은 예수님의 처음 이 땅에 오셨을 때 초림으로 이미 경험한 바이지만은 재림으로서 그 절정을 이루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두 증인의 증거사역이 얼마나 진실했었는가를 보여주는 것이죠. 이 두 증인의 죽음 그리고 부활과 승천을 바라보는 자들이 처음에는 예수님뿐만 아니라 두 증인, 즉 교회 공동체에게도 죽음이라는 아주 치명적인 위해를 가하고 굉장히 기뻐하고 좋아했었죠. 그러나 결국에는 예수님과 그 교회 공동체가 부활하고 승천하는 것을 보면서 도리어 부끄러움과 큰 두려움을 갖게 됩니다. 아니, 두려움을 넘어서 경이로움의 감정이 들기에 충분하죠. 죽임을 당하고 장사도 지내지 못할 만큼 수치스러운 상태였던 두 증인이 구름을 타고 하늘로 올라가는 영광스러운 그 모습은 대반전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이 광경을 목격한 땅에 사는 자들이 두려움이 마음속에 들고 그 두려움 마음이 극대화되지 않을 수가 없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이때 땅에서 큰 지진이 일어납니다. 13절에 보면 그때에 큰 지진이 나서 성 10분의 1이 무너지고 지진에 죽은 사람이 7천이라. 그 남은 자들이 두려워하여 영광을 하늘의 하나님께 돌리더라.
예수님과 두 증인을 대적했던 자들이 크게 두 부류로 나누게 되는데, 첫째는 지진으로 성 10분의 1이 무너질 때 죽임을 당한 7,000명, 그리고 두 번째는 두려워하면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남은 자들입니다. 이 남은 자들은 누구인가? 요한계시록에서 남은 자들이 나오는데 크게 세 부류입니다. 첫째 부류는 심판을 받기로 결정된 불신자들. 두 번째는 심판을 받을 위기에 처해 있지만 회개할 기회가 있는 자들. 세 번째는 완전히 하나님의 백성으로 결정된 자들. 이들을 남은 자들이라고 표현을 하는데, 오늘 본문의 이 남은 자들은 이 세 부류 중에서 두 번째로 심판을 받을 위기에 처해 있지만 회개할 기회가 있는 자들입니다. 이들이 심판을 받아 죽게 되어 있지만은 죽지 않고 살아남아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있는 것입니다. 그 영광을 돌린다는 것은 이들이 회심을 했다는 뜻인가? 남은 자들이 두려워했다는 것과 그 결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드린다는 것을 보면 이들이 하나님께 회개해서 하나님의 백성이 되었음을 의미합니다. 이것으로 지금까지 두 증인 그리고 교회 공동체의 증거가 헛되지 않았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두 증인의 삶과 죽음을 통한 그들의 증거가 효과가 있었습니다. 두 증인의 증거 사역을 통해서 무수한 무리들이 하나님께 반응하면서 하나님의 이름을 경외하고 경배를 드리게 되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기서 우리는 이 시대의 우리 교회의 사명을 다시 한번 깨닫게 됩니다. 두 증인의 죽음을 기뻐하는 땅에 사는 자들, 이들의 일부가 회개하게 되는 이유가 바로 이 두 증인의 증거 사역을 통해서였다는 것입니다. 요한계시록을 보면 인심판, 그리고 나팔 심판, 그리고 대접의 심판, 무수한 심판이 가해지는데 그 심판의 어느 경우에도 이 땅에 사는 자들이 회개하는 경우를 찾아볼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심판으로도 회개하지 않던 자들 중 많은 이들이 바로 이 두 증인, 즉 교회 공동체의 증거 사역을 통해서 회개하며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이것으로서 이 두 증인, 즉 교회 공동체의 매우 중요한 정체성과 사명을 알 수 있죠. 이 말세의 시대의 교회 공동체는 이 세상을 향하여서 증거하는, 복음을 증거하는 공동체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말하죠. 그냥 하나님께서 직접 하늘에서 번개와 불과 우박을 내리시면 모두가 다 회개하고 예수를 믿을 텐데 하나님은 왜 그렇게 하지 않으시는 것일까? 그런데 요한계시록을 보면 그렇게 심판을 가한다고 사람들이 회개하는 것이 아니더라는 것입니다. 회개해서 예수를 믿는 것은 오직 복음의 증거로서입니다. 그래서 성경에서는 말씀하시죠. 전도에 미련한 것으로 구원하시기를 기뻐하셨다. 고린도전서 1장 21절에 보면 하나님의 지혜에 있어서는 이 세상이 자기 지혜로 하나님을 알지 못하므로 하나님께서 전도에 미련한 것으로 믿는 자들을 구원하시기를 기뻐하셨도다. 전도한다는 것은 참 미련하고 정말 효과가 없을 것처럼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차라리 불과 번개와 유황을 하늘에서 직접 내리시는 것이 더 훨씬 효과적이라고 생각을 하죠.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복음 증거, 즉 전도를 통해서 이 세상이 회개하고 하나님께 나올 수 있다는 것을 보여주고 계시는 것입니다. 진심으로 주께서 우리 죄를 위해서 죽으시고 우리를 구원하시고 세상의 구원자 되심을, 그런 삶을 우리가 살고 그 증인으로서 증거하면 많은 사람들이 회개에 이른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 면에서 우리 성도들, 하나님을 믿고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서 구원받은 여러분들은 더욱 열심히 증인이 되어 주십시오. 여러분이 증인입니다. 고난 중에도 성령의 능력으로 기쁨을 잃지 마시고 어려울 때 기도해서 하나님의 도움으로 이겨내고 죄의 유혹과 시험에서 성령의 능력으로 승리하시고 날마다 주 예수 그리스도의 삶을 본받아 하나님께서 내 안에 살아계시고 온 세상의 주가 되신다는 것을 여러분이 증인으로서 보여주셔야 합니다. 그리고 증거하시고 전도하십시오. 주의 성령께서 능력을 주셔서 여러분과 여러분에게 도와주시고 함께해 주실 것입니다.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잊지 말고 또 변할 수 없는 것은 주님 오시는 날까지 여러분이 그 일의 증인이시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증인된 여러분들과 우리 주님께서, 우리 성령께서 항상 함께해 주실 것입니다. 초대의 교인들이 이 요한계시록에 주의 사랑하는 성도들이 주님 오시는 날까지 그 일을 감당했을 것이고 또 감당을 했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두 증인의 환상이 보여지면서 이제 일곱째 나팔 소리가 들립니다. 15절에 보면 일곱째 천사가 나팔을 불매 하늘에 큰 음성들이 나서 이르되 세상 나라가 우리 주와 그의 그리스도의 나라가 되어 그가 세세토록 왕노릇 하시리로다. 마지막 일곱째 천사가 나팔을 불자 하늘에서 큰 음성이 나며 하나님의 나라의 완성을 찬양합니다. 세상의 나라가 우리의 주와 그의 그리스도의 나라가 되었다. 그리스도께서 영원토록 통치할 것이다. 그렇게 하면서 하나님의 통치가 완성된 것을 찬양하고 기뻐합니다. 하나님의 심판에도 불구하고 회개하지 않던 세상의 나라가 이 두 증인의 증거 사역으로 말미암아 우리 주와 그리스도의 나라가 되는 것은 그 두 증인의 사역이 얼마나 중요했었던 것을 다시 한번 깨닫게 해주죠. 이 두 증인의 증거를 통해서 심판받을 자는 심판을 받게 되고 회개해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린 자는 따로 구별되어서 하나님의 백성의 반열에 들어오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하나님의 나라를 대적하던 세상 나라가 변해서 하나님과 그리스도의 나라가 되기에 충분하게 되었고, 그러므로 이제 온전한 회복의 순간이 와서 하나님의 온전한 통치가 영원히 지속될 것을 선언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바로 이때 하늘에서 찬양의 선포가 흘러나옵니다. 16절에서 17절에 보면 하나님 앞에서 자기 보좌에 앉아있던 24장로가 엎드려 얼굴을 땅에 대고 하나님께 경배하여 이르되 감사하옵나니 옛적에도 계셨고 지금도 계신 주 하나님 곧 전능하신 이여 친히 큰 권능을 잡으시고 왕노릇 하시도다. 이 24장로는 구약과 신약의 모든 성도들의 대표입니다. 그들이 이제 자기 보좌에서 내려와서 엎드려 얼굴을 땅에 대고 찬양을 합니다. 하나님께서 권능을 잡으시고 영원히 왕이 되어서 통치하시도다. 권능을 잡으셨다는 말은 그 나라를 세우시기 위해서 그의 능력을 사용했다는 의미입니다. 그로 인해서 왕노릇하시고 통치하시도다. 그동안에도 통치하셨지만 이제는 완전하게 하나님의 통치가 실현되게 되었다는 뜻입니다.
그러면서 계속 찬양이 선포되기를 18절에 보면 이방들이 분노함에 주의 진노가 내려 죽은 자를 심판하시며 종 선지자들과 성도들과 또 작은 자든지 큰 자든지 주의 이름을 경외하는 자들에게 상 주시며 또 땅을 망하게 하는 자들을 멸망시킬 때로소이다 하더라. 이방 나라들이 분노한다는 것은 하나님의 통치에 대한 반감이죠. 하나님의 통치로부터 벗어나고자 하는 그런 저항의 표시입니다. 하나님의 통치로부터 벗어나고자 하는 이방 나라들의 이러한 태도는 타락한 이후에 일관되게 계속 지속되어 왔던 것입니다. 여기에 하나님께서 진노하신 것입니다. 하나님이 어떻게 진노하시는가? 죽은 자를 심판하시고, 즉 믿지 않는 자를 심판할 때가 되었다는 말입니다. 최종적으로 하나님의 이름을 경외하는 자들에게는 상을 주셨습니다. 그 상이 구체적으로 어떠한 상인지는 모르지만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헌신하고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죽음을 각오하고 주의 증인으로서 살았던 이들에게 하나님이 준비하신 상이 있다는 것입니다. 이 상은 첫째는 구원의 상인 것, 그 외에 우리가 생각지 못한 놀라운 상이 준비되어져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땅을 망하게 하는 자들, 즉 땅을 더럽힌 자들은 멸망시키십니다. 그럴 것이라고 이렇게 24장로들이 완전하신 하나님의 통치의 실현을 찬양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찬양과 함께 드디어 하늘의 성전이 열리죠. 19절에 보면 이에 하늘에 있는 하나님의 성전이 열리니 성전 안에 하나님의 언약궤가 보이며 또 번개와 음성들과 우레와 지진과 큰 우박이 있더라. 결국 하늘 또 하늘에 있는 성전이 열린다는 사실은 모든 성도가 하늘 성전에 스스럼 없이 들어갈 수 있게 되었다는 의미입니다. 그 하늘 성전에 언약궤가 보이는 것은 이제 하나님의 모든 약속이 다 성취되었다는 것을 보여주죠. 그리고 이 땅은 드디어 대망하던 새 하늘과 새 땅으로 교체되면서 새 하늘이 새 하늘에서 새 예루살렘이 하늘에서 내려옵니다. 그것이 얼마나 아름답고 얼마나 찬란한지 계시록 21장에서 그날에 대해서 이렇게 설명을 합니다. 계시록 21장 1절부터 보면 또 내가 새 하늘과 새 땅을 보니 처음 하늘과 처음 땅이 없어졌고 바다도 다시 있지 않더라. 또 내가 보매 거룩한 성 새 예루살렘이 하나님께로부터 하늘에서 내려오니 그 준비한 것이 마치 신부가 남편을 위하여서 단장한 것 같더라.
내가 들으니 보좌에서 큰 음성이 나서 이르되 보라, 하나님의 장막이 사람들과 함께 있으매 하나님이 그들과 함께 계시리니 그들은 하나님의 백성이 되고 하나님은 친히 그들과 함께 계셔서 모든 눈물을 그 눈에서 닦아주시니 다시는 사망이 없고 애통하는 것이나 곡하는 것이나 아픈 것이 다시 있지 아니하리니 처음 것들이 다 지나갔습니다. 하나님을 위하여서 이 땅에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서 죽으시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시며 하나님께서 온 세상을 통치하시는 것에 대해서 증인으로 살았던 성도들, 그 고난의 삶에 하나님께서 위로하여 주시고 다시는 이제 눈물이 없고 애통하는 것이나 곡한 것이나 아픈 것이 있지 아니하는 새하늘과 새 땅으로 그들을 인도하여 주셔서 이제 영원토록 하나님은 하나님이 되시고 그 성도들은 자녀와 백성이 되어서 하나님과 영원히 함께 사는 그러한 삶이 이루어질 것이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 땅을, 그날을 우리는 기대하고 있습니다. 기억해야 할 것은 이 완전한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게 하는 결정적인 요인이 두 증인의 증거 사역이었습니다. 많은 고난과 죽음에 처해지는 상황 속에서도 이 두 증인의, 즉 교회의 증거 사역을 통해서 세상이 회개하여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된 것입니다. 그렇게 두 증인은 주님이 주신 길을 따라갔습니다. 그리고 결국 새 하늘과 새 땅에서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어 살게 된 것입니다. 우리가 두 증인이 상징하는 교회 공동체라면 예수님의 제자들로서 예수님을 따라가는 삶을 살도록 부름을 받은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하는가? 저는 저와 여러분들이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에 대한 소망을 가지고 하루하루를 증인으로서 하나님과 동행하면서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이 땅에는 많은 문제들이 있습니다. 많은 고민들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런 많은 문제와 고민들을 온 세상을 주관하시는 하나님께 맡기고 주님과 영원히 함께 사는 찬란한 삶을 소망하면서 현실을 이기면서 그리스도의 증인으로 살아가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증인으로 살아갈 때 하나님께서 우리를 도와주시고 주님 오시는 그날까지 항상 우리와 함께 해주신다고 주께서 또한 약속을 해 주셨습니다. 어찌 하나님께서 그의 자녀들이 고난당하는 것을 보고만 있겠습니까? 결국에는 그 자녀들에게 승리를 주시고 그 자녀들에게 하나님께서 능력을 주시어서 하나님과 영원히 살 수 있는 축복을 주님께서 허락해 주시는 것입니다. 우리 주님께서 이 세상 끝날까지 여러분들과 늘 항상 함께 하시면서 도와주실 것입니다. 그리스도의 증인으로 살아가시는 여러분들, 여러분과 여러분의 가정에 주 예수 그리스도의 충만한 은혜가 늘 가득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